아, 오늘 뭐 일기예보대로 한 여섯 시까지, 뭐 여섯 시 되면은 좀 개는 걸로 나왔던데 계속 그냥 이럴 것 같습니다. 보니까 또 저기 산 쪽은 엄청 흐렸네요. 어, 지금 뭐 위에도 바로 지금 구름이 시커멓게 있고요. 아, 다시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. 저기 우측에 있는 조롱박 떡볶이, 야, 그 어렸을 때부터 참 많이 갔던 곳인데요. 어, 설탕이 흑설탕이라고 해야 되겠죠? 검은 설탕을 사용하는데, 예, 독특한 맛이 있어요. 맛이 있고, 거기에 또 그 뭐야, 그 그게 얼마더라? 천 원인가 이천 원인가? 지금 이천 원 하나? 그 야채빵이 있어요. 야채빵도 되게 맛있고요. 또 삶은 계란도 있거든요. 이렇게 다 그냥 하나씩 추가해서 드시면은 더 맛있습니다. 포장도 되고요. 어, 시간, 시간 나면은, 어, 들리고 싶네요, 진짜. 저는 이제, 아, 속, 속초, 예, 농공단지에, 아, 좀 물건을 이제 가지러 가야 돼요. 물건을 받아서, 야, 이거 뭐야 또. 바닷가 쪽에서 또, 어? 위에서 또 해가 나네. 아, 진짜 이제 앞으로 이런 날씨가 계속 될 텐데 걱정이네요, 진짜. 뭐 동남아도 좀 그런 게 있긴 하, 하지만은, 아, 이제 점점 더 이게 심해질 텐데, 이게 온난화 때문에 그러겠죠. 아, 내일은 비가 안 온다니까 일단 한번 기대는 해보겠습니다. 흐리긴 해도 비가 안 온다니까 일단 기대를 해보고요.
아, 내일. 아, 그렇지. 내일은 또, 음, 친구 가족이 또 내려오기로 했는데, 아, 친구 가족들이랑 또 어디 또 가야 될지 고민이네요. 비가 오기 때문에 많이 못 다닐 텐데, 내일 뭐 같이 또 이렇게 뭐 식사를 하면서 어, 즐거운 또 먹방이 될 수도 있겠네요. 또. 그렇지 않아도 저보고 스케줄을 짜보라 그러는데, 뭐 스케줄이야 그때그때 비가 오니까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앞에 김이 서려서 좀 한쪽은 뿌옇게 보이네요. 자, 직진으로 해서 가-, 가도 되고, 뭐, 뭐 속초가 워낙 좁아서 뭐 십 분이면은 성수기 때 아니면은 뭐 십 분이면은 거의 뭐 십 분에서 한 십오 분? 뭐 끝에까지 뭐 신호만 잘 맞으면 뭐 십 분에도 다 갈 수 있어요. 제가 이제 직장 생활하다가 다시 고향에 와서, 어, 좋았던 거는 일단 도시가 좁으니까, 어, 일단 여유롭다는 거죠. 뭐 십 분이면 뭐 다 가니까 뭐 친구를 만나던 뭐 어디 이동하던 뭐 일단 막힘이 없으니까, 예, 서울 생활과는 전혀 다르죠. 음, 그런 여유가 있고요. 어, 뭐 그게 제일 물리적으로, 예, 거리상으로 그 물리적인 부분이 제일 좀 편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주변에 뭐, 뭐 복잡한 거보다는 지금은 이제 뭐 산도 바다도 온천도 뭐 호수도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들, 사실 저희가 뭐 속초 사람들이 그러잖아요. 누구도 뭐 누구나 다 똑같겠지만은 속초에 산다고 해가지고 뭐 설악산을 매일 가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근데 그래도 속초 와서 제가 설악산을 더 가게 됐던 것 같고요. 어, 울산바위도 가게 되고 토왕성 폭포도 올라가 보고, 예. 뭐 그래도 그 갈 수 있다는 게, 마음만 먹으면 갈 수 있다는 게 또 나름 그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어, 뭐 서울에 있으면서도 사실 그 남산 타워 그 뭐 그렇게 가기 쉽지 않죠. 그죠? 뭐 그런 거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바다 같은 경우도 그렇고 산도 뭐 설악산을 내가 직접 이렇게 딱 가지는 않더라도 사실 설악산이 눈앞에 보이니까, 또 바다가 눈앞에 지나가면서 보이니까, 뭐 어떻게 보면 그 뭐 소중한 거를 또 잊고 살다가 어 근래에 또 다시 그렇게 또 이제 아 이게 행복한 거구나 느끼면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공기 좋고 일단은 물 좋고 뭐 우리나라 대체적으로 그렇긴 하지만은 또 속초가 나름 청정 지역이고, 그나마 여기 뭐 황사 때나 그 미세먼지 많이 국내로 유입될 때도 보면은 그게 아마 태백산맥의 영향인 것 같은데요. 영동과 영서가 또 차이가 있습니다. 비도 마찬가지고요. 아, 여기에서 인제 날씨는 미시령 넘어가게 되면 완전 또 딴판이에요. 아, 미시령에 만약에 눈이 온다, 속초는 안 오고요. 또 미시령에, 아, 미시령이 아니지, 인제에 이제 비가 오거나 눈이 오면요, 속초는 흐렸거나 맑아요. 또 반대로 여기가 비가 와서 그 영을 넘어 딱 가게 되면은 또 인제 같은 경우에는 또, 아, 맑아 있는 경우가 거의 많습니다. 제가 지금 이, 어, 외곽 쪽 아닌, 어, 이제 뭐 그냥 시내 길로 가고 있는데, 요즘 또 뭐 젤라또 집이 하나 생긴 게 또 핫플레이스라 그, 그러더라고요. 아마 이쪽으로 가면 그쪽 방향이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음, 저도 가보지는 못했습니다. 그 강릉에서 그 초당 순두부 마을 있는 쪽에 그 순두부를 이용해 가지고 젤라또 만드신 분이 아마 제가 그 좀 대박이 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지금 젤라또 체인도 아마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 순두부 넣어가지고 만든 이제 젤라또인데, 어, 지금 여기 속초에는 감자를 이용해서 만든 젤라또라고 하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어, 맛이 어떨지 사실 궁금하긴 해요. 근데 번호표 뭐 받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일단 줄은 서 있고, 제가 며칠 전에 줄 서 있는 거 봤어요. 근데 비가 와 있는데도 이렇게 바깥에 몇 분이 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젤라또도 한번 나중에 한번 먹으러 가봐야 되겠네요. 근데 일도 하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잠깐 잠깐 이렇게 또 소식도 전할 수 있다는 게 어, 장점이라면 장점인 것 같아요. 그게 어, 이 작은 동네에서 가능한 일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.
아, 저는 그 순두부 젤라또는 어, 먹어봤어요. 먹어봤는데 되게 부드러운 맛이에요. 그 우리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약간 그 뭐 두유 같은 뭐 그런 약간 어 근데 전체적으로는 아이스크림이다 보니까 일단 뭐 달면서 꼭 순두부가 뭐 이렇게 들어갔다 뭐 그런 거를 순두부 맛을 느낄 수는 없고요. 그 부드러움과 예, 그 순한 맛, 예, 그런 건 아마 제가 봐도 그 순두부가 들어가서 더 그렇게 되지 않았나 싶어요. 아, 뭐 나중에 속초 여행 오시면은 뭐 그 아무래도 제, 제가 뭐 어, 이렇게 이쪽 지역에 대해서 그래도 뭐 남들보다는 좀 많이 알, 알겠죠, 그죠? 지역민이니까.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이 좀 도움이 되시겠죠, 아무래도. 예, 그리고 그 한번 저도 이제 뭐 젤라또 궁금하거든요. 사실 감자 젤라또 무슨 맛인지. 그것도 한번 제가 <laughs> 방송으로 한번, 예, 먹방으로 그럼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네요. 아무튼 도움이 되신다니까 저도 예, 감사하고요. 방송하는 보람을 느낍니다. 예. 자, 여기서 쭉 직진하면은 아마 저 사, 저 앞에 사거리의 정면에 제가 위치한 걸로 알고 있는데, 예, 아직 뭐 오전이고, 예, 또 근데 뭐 요즘 사실 오전이라도 뭐 또 나름 또 그 인싸분들이 또 많이 또 이렇게 찾아가시고 하시잖아요. 또 그러니까 뭐 hot place는 뭐 언제나 그냥 붐비니까 또 hot place겠죠. 그래서 살짝 한번 예, 지나가면서 한번 보죠. 아, 속초가 사방이 지금 이제 건물들 이렇게 많이 짓고 있어요. 우측에 예, 저기는 어, 케이씨씨 스위첸, 예, 저기도 올해 입주를 하셨고요. 뭐 저 좌측에도 뭐 아트리움이라고 해서 또 저기는 거기보다는 좀 한 일 년, 일, 이 년 전에 생긴 것 같고, 저 좌측에 또 뭐 건물 짓고 있고, 뭐 양우, 서희, 뭐 힐스테이트, 뭐 지금 거의 속초에 예전에 뭐 크게 그렇게 뭐 별로 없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뭐 롯데캐슬 뭐 해서 뭐 사방 뭐 자이, 어, 웬만한 브랜드는 지금 다 들어온 것 같습니다.
저도 얘기만 들었어요. 감자 젤라또 때문에 떴다고. 그래서 어, 감자 젤라또, 아, 이거 뭐 강원도라서 감자를 응용해서 만들었나 이렇게 이제, 아, 저도 추측을 하고 있을 뿐이고요. 뭐 몇 가지 메뉴가 있는지, 어, 또 감자 젤라또가 대표 메뉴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한번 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. 어, 이 앞쪽이 속초 앞편도 마찬가지 이제 해변이죠. 속초해수욕장 해변이고, 입구는 저기, 어, 사거리 쪽에서 좌회전해서, 어, 우회전 하시면 이제, 예, 입구가 되고요. 이 가게가, 어, 그렇게 크진 않아서 잘은 처음에 못 찾았어요. 저기 앞에 줄 서 있네요. 파란 지금 그 줄무늬. 아, 예. 자, 뭐 저는 돌아가도 되고 이렇게 가도 되니까 뭐 직진을 해서 직진할 수 있으니까 직진해서 보겠습니다. 라또레오, 예, 라또레오 젤라또 가보네요. 예, 줄 서 있죠, 여기? 예, 줄 이렇게 서 있고 지금, 예, 라또레오네요, 이름은. 아, 기억해 두셨다가 한번, 예, 찾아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요 앞에 또 여기 뭐 여기 막 줄 서는 것까지는 아닌데 여기도 이게 유명합니다. 여기 지금 뭐 이정숙 송, 아, 손만두 찐빵 이렇게 왕 손, 손만두 찐빵 돼 있는데, 예, 여기도 여기 뭐 이 따님이 또 유명한 걸로 알고 있어요. 저 제과 제빵 쪽으로 유명해서, 예, 그래서 저희 국제대회에서도 수상을 하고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그 어머니가 여기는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요. 자, 이 앞에 지금 이제 바로 속초, 예, 해수욕장이에요. 아, 그렇지 않아도 아마 어제 제가 해수욕장, 아, 맞다. 그것도 좀 소개해 드린다 그랬었는데, 해수욕장 입구로 한번 가봐야 되겠다, 여기. 자, 좌회전해서, 아, 막, 막혀 있네요. 예. 아닌가? 아, 아니다, 아니다. 막힌 게 아니구나. 여기 주차장이 있어 가지고요. 그냥, 예, 여기 그, 여기 지금은 이제 공용 주차장 요금을 받고 있는데, 시즌 때 아닐 때는 무료거든요. 주차장에 주차하시고, 예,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약간, 어, 해수욕장의 끝자락? 끝자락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끝쪽이에요. 메인 쪽에서 우측이 들어가는 쪽에서 우측이 되고요.
어, 저 앞에 보이는 아이파크도 예, 지은 지, 입주한 지 한 이 년 됐나요? 와, 또 해가 나. 뒤쪽으로 또 해가 납니다. 또 완전히 날씨 오락가락이죠 지금. 예, 주차장에 이렇게 차들이 뭐, 예, 숙박시설에도 많이 있고, 예. 와, 지금 우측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, 자, 빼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사람들 꽤 있죠 그래도. 예, 지금 저렇게 코로나 때문에 정문에 출입하는데 이제, 예, 이렇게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것 같아요. 예. 어, 바닷가 쪽에 지금, 예, 사람들 꽤 있습니다. 지금 해가 좀 살짝 나고 있고요. 아, 갤럭시 울트라 이건 괜찮네요. 제가 지금, 예, 어, 차에서 거치대에서 분리해서, 예, 손으로 지금 잡고 가는데도 흔들림을 많이 잡아주는 것 같네요. 자, 다시 거치대로 이제 옮기겠습니다. 예, 속초해수욕장은, 음, 속초 이제 여기 바로 우측에 속초 고속터미널이 있는데 뭐 바로 가깝죠. 몇백 미터만 가면은. 자, 여기 이제 터미널입니다. 속초 고속터미널 터미널이고요. 그래서 속초는 많이 와보셨나요? 와, 위에 이제 정오가 돼가니까 해가 바로 위에 있어서 그냥 바로 밑이 환하게 보이네요.
아, 그러면 지금까지 한 얼마나 지금 와보셨어요? 몇 번이나 와보셨나요? 자주 오시나 보네요. 음. 저는 어, 그 어떤 분들은 이제 그 속초가 시골이라서 이제 저 어렸을 때 되게 싫어하는 그 분들도 있었어요. 근데 저는 사실 뭐 대학 다닐 때도 그러고 뭐 외지에서 직장 생활할 때도 그렇고 거의 매주 내지는 한 달에 그래도 한 두 번은 뭐 꼭 내려왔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속초 오면은 그만큼 힐링이 많이 된다는 얘기겠죠. 어, 그때 어디선가 그 티비에선가 보니까 우리가 그 산, 바다 이런 거 넓은 공간, 아, 그런 곳을 바라보거나 이제 하게 되면은 힐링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게 심리학적으로도 그렇고. 야, 계속 줄 서 있네요. 자, 여기도 지금 뭐 우측에는 클럽, 어, 여기, 아니, 클래스 삼백, 클래스 삼백 호텔이고요. 좌측에도 새로, 어, 뭐 지은 또 건물. 아, 요즘 뭐 속초 너무 난개발이에요, 난개발. 사실 뭐 지금 개발, 난개발이 아니고 뭐 그 전부터 해서 이제 그 건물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한 거지만 몇, 몇 년부터. 아, 열 번 넘게요. 아, 그래도 많이 와보신 거죠, 뭐. 사실 속초를 또 뭐 평생 사시면서 어, 이렇게 많이들 와 볼 것 같아도 그렇지가 않더, 않더라고요, 보니까. 그쵸. 삼백이 뭐 호텔이 그렇게 잘 지, 지은 뭐 내부 시설 같은 거 저는 뭐 그냥 어, 한번 저희 행사가 있어서 어, 가본 건 아닌데 어, 행사가 있어서 어, 행사가 있어서 가본 거죠. 그러니까 가본 건데 그때 이제 저희 이제 외지에서 온 손님들 때문에 이제 방도 이렇게, 예, 저희가 이제 마- 이쪽 그 현지 친구들이 마련해 놓은 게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친구들 숙소여서 이제 가봤는데 뭐 그냥 호텔이죠. 뭐 여기 뭐 특급 호텔은 아니다 보니까.
그리고 이쪽에 뭐 호텔이 또 몇 개가 들어왔죠. 롯데 리조트 쪽도, 예, 롯데 리조트 앤 호텔 해가지고 호텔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마레몬스 호텔, 롯데 여기 리조트 호텔도 뭐 그렇고 아주 뭐 전망 끝내주죠. 바로 바다 앞이니까요. 자, 여기 그 유명한 대포항 쪽으로 가는 지금 이제 언덕이에요. 좀 더 가면 이제 언덕이고요. 아, 저는 이제 그 전에, 예, 우측, 예, 속초 농공단지라는 곳으로 이제 가서 잠깐 이제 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안에 이제 그 속초의 먹거리들, 뭐 유명한 먹거리들이 공장들이 많이 있죠. 그 명태 코다리 요즘 그 뭐 체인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. 서울 경기 쪽에. 예, 그 코다리, 예, 만드는 곳도 있고요. 예, 또 여기 방건조 그 생선 만드는 곳, 그 다음에 뭐 부각 공장, 그 다음에 여기 닭강정, 예, 여기 많이 있습니다. 이쪽에. 와, 또 흐렸어. 그 아까 잠깐 이제 바닷가 쪽이 약간, 예, 머리 위에서 해가 살짝 났다면은 지금, 아, 정면 방향이 이제 설악산 방향이고 이제, 예, 산 쪽인데 또 흐리고 비가 오네요. 맞아, 이 안에 이제 그 속초를 대표하는 그런 젓갈 공장들 또 많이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제가 좀 이따가 이제, 예, 여기서 물건을 제가 이제 좀 싣고, 예, 양양 방향을 나가면서 이제 또 계속 방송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로미오님 계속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예, 이따가 또 시간 되시면 좀 들어와 주셔서 계속, 예, 방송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이따 뵙겠습니다. 야, 멋진 말씀이시네요. 속초를 너무 사랑하시는, 예, 마음이 그냥 다, 예, 글에 담겨 있네요. 예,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